저를 부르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오늘이 3주차거든요. 네, 1주차 때 철거 및 방통 작업, 타설 작업 들어갔고 2주차 때 이제 기초 배선, 양생을 한 이틀에서 3일 정도를 진행을 했어요. 오늘이 3주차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이번 주는 에어컨 배선 라인 작업, 전기는 계속 들어와야 되고요. 소방도 틈틈이 들어와야 되고, 이번 주 핵심은 경량 작업, 칸막이 작업. 다음 주는 이제 천장으로 들어가는데 이제 외부를 지금 싹 다 경량 칸막이로 지금 막으려고 작업을 이제 진행 중이거든요. 오늘은 경량 철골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드리려고 제가 이제 피디님을 불러왔습니다. 경량 스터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전에 먼저 석고에 관해서 어떤 어떤 석고가 있고 어떤 상황 때 어떤 석고가 들어가야 되는지, 왜 들어가야 되는지 그런 팁 같은 거 좀 설명 좀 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요거는 킹스맨에서 한번 보셨죠? 방화석고, 불에 강한 석고 종류인데 이 석고 같은 경우는 외부로 나가는 벽면에는 일반 석고로 쓰셔도 돼요. 하지만 소방 완비 증명서가 필요한 현장이라면은 칸막이가 나눠지는 부분 있죠. 그 부분에는 무조건 방화석고가 들어가야 됩니다. 방화석고가 들어가고 납품확인서부터 해가지고 필요한 서류들이 있어요. 그거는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석고이고요. 그리고 옆으로 오시다 보면은 얘는 차음보드라는 거예요. 차음의 종류가 엄청 많잖아요. 방음을 위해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차음의 효과가 있는, 외부로 소리를 나가는 거를 최대한 줄여주기 위해서 먼저 글라스 울 작업을 먼저 진행을 하고, 첫 번째로 차음보드를 붙이고 두 번째로 일반 석고보드로 마감을 하려고 지금 여기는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방수석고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같은 경우가 방수석고거든요. 하늘색 방수석고 같은 경우는 보통 욕실, 주방 이런 데 물 많이 쓰는 데 있잖아요. 말 그대로 이제 방수 기능이 되는 그런 석고인데, 여기 현장에 들어온 거는 방수석고, 방화석고, 차음보드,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일반 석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석고보드를 이제 어느 쪽에 제대로 써야 돼 더 효율적인지, 꼭 써야 되는지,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천정 같은 경우는 일반 석고로 많이 시공을 해요. 큰 문제가 없어가지고 일반 석고로 시공하게 되는데, 여기는 방화석고가 들어가요. 천장에. 여기 층고 높이가 한 5100 정도가 나오거든요. 스프링클러가 다 들어가야 되잖아요. 천정에서 1000 이하로 밑으로 내려가면 안 돼요. 일반 석고는 기준이. 그렇게 되면은 1000 이제 밑으로 떨어지면은 그 위에 또 스프링클러가 있고 하나가 더 있어야 돼요. 그런 번거로운 작업이 있기 때문에 방화석고로 쓰게 되면은 2000까지 내려올 수 있어요. 2000까지는 이제 내려와도 문제가 없기 때문에 여기는 마감 라인을 보면은 천정에서 1700 정도를 떼야 돼요. 700에서 1600 정도가 내려와야 되는데, 그런 거를 계산을 하자 그러면은 스프링클러 작업을 두 번 하지 않고 방화석고 마감으로 해서 그 공정을 한 번은 줄이는 거예요. 천정에서 일반 석고는 1000, 방화석고는 2000까지는 문제가 없어요. 근데 좀 넉넉하게 올려주시는 게 좋겠죠. 1000 딱 맞추려 그러면은 마감대 들어가고 뭐하고 하면은 그게 또 어긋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시공을 안 하면 어떻게 되는데요?
이제 법률에 어긋나는 거죠. 아니, 아예 허가를 못 받아요. 완비증명서를 받지를 못해요.
다음 거는 이제 스터드 경량. 지금 칸막이 작업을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가 외부면은 지금 다 칸막이 작업이 들어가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위에 천장까지 끝까지 올렸잖아요. 보통 경량 작업을 저희가 할 때는 웬만하면 천장을 먼저 치고 그거에 맞춰서 경량을 올려요. 칸막이를 올려서 작업을 하는데 지금 외부 쪽은 이렇게 다 천장 끝까지 제가 친단 말이에요. 이 이유가 방음을 위해서 먼저 1차적으로 천장까지 막아주고 그거에 맞춰서 천정 마감을 진행을 해주면은 방음의 효과가 훨씬 있기 때문에 일부러 끝까지 지금 올려준 상태고요. 보시면은 여기가 공간이 이렇게 나와요. 이 구간이 이렇게 지금 공백이 남죠. 여기서 중요한 게 글라스 울을 작업을 진행을 하기 전에 글라스 울을 여기다 이제 끼우는 형식이에요. 이렇게 경량 스터드 세우고 여기다 석고를 뒤에서 한번 마감을 해주고 그 다음에 글라스 울을 안에 끼우고 또 한 번 더 석고 마감을 하는 게 원래 이렇게 순서인데, 여기야 지금 글라스 울 껴도 넘어가지가 않잖아요. 글라스 울이 이렇게 흐물흐물해요. 이런 부분 글라스 울 끼우면 넘어가겠죠. 이렇게 스터드를 세운 다음에 이 케링으로 중간중간에 한 번씩 다 고리 만들어줄 거예요. 뒷면으로 해가지고 만들어주면은 글라스 울이 넘어가지 않겠죠. 그리고 좀 타이트하게 해서 껴놓은 다음에 케링으로 이제 뒤에 편을 막아주면은 이게 이제 글라스 넘어가지 않고 바로 이제 차음보드 일반 석고 시공이 가능한 거예요. 이렇게 진행을 하면은 이제 견적이 한 3분의 1은 줄겠죠. 이 구간 구간의 스터드에다가 석고 마감을 빼는 거니까 또 훨씬 빨라집니다. 그래서 저희가 고민을 많이 하다가 이렇게 진행을 하자, 이런 방법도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작업자분들마다 스타일이 다 다르겠지만은 여기 안에 스터드 다 박고 석고 한번 친 다음에 그거에 맞춰서 글라스를 넣고 또 스터드 세우고 하는 작업도 맞기는 해요. 하지만은 그렇게 되면은 한 1.5배 정도 속도도 느리고 플러스 당연히 단가 올라가겠죠. 자재를 훨씬 많이 쓰니까 그런 걸 싹 다 줄인 거예요. 다 줄여서 여기서 한번 맞고 지나간 거에서 여기서 소리가 한 번 더 막아주고 외부로 소음을 최대한 발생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